눈보라가 몰아치는 북극, 아무도 없는 이곳에 탐사대가 조사에 나섭니다. 그런데 어디선가 끔찍한 소리가 들려오는데요.
Live feed from the Arctic.
수상한 기계와 실험 도구가 있으며 그리고 엄청난 숫자의 시체가 있었고 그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이어 하늘을 날아다니는 상어까지. 이들은 오래전부터 전쟁을 준비했고 이제 세상의 멸망이 다가옵니다. 제2차 세계대전 중 나치는 K7B라는 약물을 개발했습니다. 죽은 자를 되살리는 강력한 부활제로 고통과 감정을 느끼지 않으며 사력 본능만 남은 인간을 초월한 좀비로 만들었죠. 시간이 흘러 전쟁이 끝난 지금 또다시 악몽은 깨어났습니다.
There's something on the radar.
멀리 보이는 무언가.
Papa, ich habe einen Hai gesehen zwischen den Wolken.
하늘을 덮은 사이보그 상어와 조종하고 있는 좀비 나치 파일럿, 그리고 나치 군단의 학살이 시작됩니다. 누군가를 찾는 듯한 나치 좀비들.
Look into the light! Spawn of Satan!
비행기 학살 사건이 터진 후 전 세계 언론은 충격에 휩싸입니다.
Parada aquí arriba de las azoteas ardientes de
시간은 다시 과거로 거슬러 K7B가 창궐한 제2차 세계대전 시대. 연합군은 나치의 정벌에 나섰고 그 사이 도망친 과학자들은 K7B의 데이터를 훔쳐 연구를 이어가기 위해 숨기 시작했죠. 그리고
To start all over. But you have to trust me.
현대에 오며 한 명의 과학자가 살아남았습니다.
Instruction and the doctor and I synthesized K7B.
바로
We were gods.
그는 K7B의 연구를 후회했죠.
Are we supposed to ever trust you again? After you lied to us all these years.
한편 나치 군단의 횡포는 더욱 심해졌습니다. 도시는 아수라장이 되었고 정부가 진압을 해보지만 죽어도 살아나는 그들을 막을 수 없었는데요.
Miles de personas
Is this another Friday the 13th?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하는 리히트.
We'll call an NSC War Council meeting. Time to strike back.
상황이 통제 불가능한 수준에 이르렀고 전 세계의 지도자와 군 관계자가 모였습니다.
Sorry I'm a little late, gentlemen, ladies.
최종 선택은 나치와의 본격적인 전쟁.
Security level 7.
Man, I love living in a democracy.
공항을 폐쇄해 운항을 전면 중단했고 나치와 전쟁할 준비를 끝냈습니다. 하지만 나치 군단 역시 마찬가지였죠. 흩어진 군단을 하나로 모으는 정부의 계획은 민간인을 태운 비행기를 덫으로 삼아 나치 군단의 희생양으로 삼는 잔인한 방법.
Stupid plane is going really slow. Can't you tell that that pilot of yours to speed it up?
그때
Guys, there's fucking something outside the plane!
본격적인 공격에 나선 나치 군단. 그리고 순식간에 항공권을 장악당하며 이어 거대 연전함도 도시로 향했습니다. 나치 군단이 학살을 하는 이유는 바로
What do they want on the eastern seaboard?
I'm the only one who can create an antidote to reverse their programming.
유일한 대악마 리히트를 제거하는 것.
What's the combat status?
I am K7B.
아직 리히트가 숨긴 비장의 무기가 있었습니다. 점점 도시로 다가오는 나치 군단. 그리고 군단을 막을 비장의 무기. 전 세계를 정복하려는 나치 군단에게서 과연 다시 평화를 찾을 수 있을까요?
영화 스카이 샤크. 오래전 북극 빙하에 봉인된 불사나치 군단과 사이보그 샤크가 현대에 부활하며 전 세계를 공포로 몰아넣고 도시는 혼란에 빠질 때 유일한 열쇠인 과학자 리히트가 전쟁에 참여하며 벌어지는 B급 SF 영화입니다. 공중전, 지상전 등등 수많은 액션이 쏟아지고 그 속 과장된 캐릭터와 고어한 연출은 B급 감성을 살려 되려 매력적으로 느껴졌습니다. 단순한 학살 영화가 아닌 스토리라인도 있을 뿐더러 생각보다 좋은 퀄리티, 흥미로운 소재로 한 번쯤은 경험해도 좋을 것 같았습니다. 아쉬운 점은 역시 빠르게 쏟아지는 액션 사이 내용을 너무 많이 넣었습니다. 물론 SF 영화에서 개연성을 맞추기 위함이지만 비행기 학살, 연구소 이야기, 도시 점령, NSC 회의 등등 갑작스러운 화면 전환은 산만하게 만들어 마치 예고편을 여럿 붙여놓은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 외 다른 장단점들 또한 더 있겠지만 그 이상은 취향의 차이일 뿐 이 영화는 원래 이런 영화다 라는 생각으로 본다면 재미있게 즐기실 것 같습니다. 진지하게 볼 필요 없이 진짜 B급 감성만 느끼면 되는 영화. 이상 영화 스카이샤크 였습니다.